자, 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 구월 육일 새벽 한 시 야심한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자로 제가 여러분들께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 이후에 폭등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고 빅타임 코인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오늘 신규 상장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상승 나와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구월 달에 이제 신규 상장하는 코인 두 가지 정도 다 남았기 때문에 오늘 빅타임 코인 못 사신 분들도 슬퍼하실 필요 없다. 제가 이제 조만간에 또 상장할 두 가지 신규 상장 코인 오늘 다 짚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신규 상장 코인으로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씩 다들 수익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이제 신규 상장할 코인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에서 해당 코인을 언급했고 바로 오늘 새벽자로 신규 상장이 지금 확정됐다는 거죠. 그만큼 여러분들이 오늘 새벽에 꼭 집중해야 된 코인이라는 거죠. 요 내용 중점적으로 오늘 알아볼 거고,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 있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가상화폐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선언하면서 트럼프 관련 호재로 지금 폭등이 나오고 있는 코인이 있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트럼프의 삼백조 규모의 지원책에 힘입어서 오늘 새벽 중국 세력 입성과 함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대략적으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새벽에 잠 주무시지 마시고 반드시 집중해서 요 땡땡땡땡 코인으로 오늘 단타 치셔야겠죠. 그야말로 앉아서 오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오늘 트럼프 관련 호재로 새벽 세 시, 네 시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그야말로 트럼프와 홍콩 이티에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트럼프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감사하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트럼프 코인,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이름 네 글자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당근 폭등 나오니까 여러분들 절대 잠이 오셔도 주무시지 마시고 반드시 요 코인 새벽에 아무리 졸려도 매매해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가까운 단기 급등 수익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 절대 아니니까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세력들이 펌핑 줄 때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한 삼백 퍼센트 수익 내시고 파시면 됩니다. 괜히 욕심부리다가 코인 물려서 손실 났다고 저한테 울고불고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딱 급등 나올 때 삼백 퍼센트 오늘 새벽에 딱 먹고 딱 매도하고 쿨쿨 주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 장기 투자 금지다. 오늘 단타로 수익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참여해주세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감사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오 분 이내에 트럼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삼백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공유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새벽에도 제가 깨어서 바로바로 답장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개구리 코인에서 하는 이벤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셔서 이천오백 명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자, 이천오백 명 구독자 달성 이벤트로 선착순 최대 백 명까지 한 사람당 이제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 지원금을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합니다. 뭐 코인 투자하시면서 손실 나셨거나 시드가 부족해서 투자 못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최대 백 명까지 오백만 원 정도씩 지원해 드리려고 하니까 정말 간절하게 코인 투자 해보고 싶다, 그 다음에 코인으로 손실 크지만 한번 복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 금방 알 오 분이면 탄로날 거짓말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선착순으로 빨리 참여해서 직접 투자 지원금 받아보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 지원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선착순 딱 백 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참여해주신 분들께 이제 선착순으로 투자 지원금 오백만 원이라든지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트럼프 관련된 추천 코인까지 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제가 준비한 이벤트 꼭 참여해서 오백만 원 정도의 투자 지원금과 추천 코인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아직까지도 구독이랑 좋아요 안 하신 분들 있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